자, 이 차의 장점은 또 연장을 해놨기 때문에 AS 정식 센터에 가셔서 올해 12월까지 아직도 뭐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언제나 저희 1942 중고차 영상 정말 감사합니다. 자, 언제나 멋지고 좋은 차, 진짜 멋지고 좋은 차, 이거 하나 타고 다니면 예, 기분 되게 좋은 차, 이런 차 하나 갖고 왔습니다. 저 앞으로 이제 도이치에 제가 있고, 저희는 수원역에 있고요. 제가 항상 모시러 가는데, 이제 저희가 직접 매입한 차량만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정말 좋은 차, 이 차의 매력은 시세 대비 굉장히 저렴해요. 그러니까 같은 거 쭉 다 비교해 보셔도, 예, 어디 딱 이렇게 비교해 보셔도 굉장히 저렴하다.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원래 시세대로 유튜브에 저렴하게 판매하는 것도 있고요. 또 키로수하고 그다음에 이런 거 좀 이렇게 영상 끊편에 좀 보여드리겠지만, 이게 탈부착이 한 번 있어요. 근데 되게 좋은 건 뭐냐, 이게 AS 기간이 남아있어요. 올해까지 네, 포르쉐 요거 정비 이렇게 다 돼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. 차라는 게 다 똑같죠. 제원 정보 다 보셔야 되니까. 네, 포르쉐 박스터 2.0이고요. 연식은 2018년식, 최초 등록은 2017년, 예, 주행거리 13, 예, 제원 정보 살짝 띄워드리고, 이게 옵션이 너무 많아요. 자, 이렇게 제원 정보 다 띄워드릴게요. 그리고 진짜 좋은 건 아직 제조사 보증이 남아있다는 거, 2023년 12월 22일까지 연장되어 있습니다. 걱정 없이 이 차 갖고 가셔갖고 그냥 재미나게 운전하는, 이 차보다 좋은 차 운전하는 재미 별로 없겠죠. 네, 이렇게 타시면 되시고요. 네, 좀 이따가 이게 이 차의 모든 거 겉가서 함께 보시고, 네, 마음에 저희 쪽으로 딱 전화 주시면 되시고요. 저희는 수원에 있습니다. 예, 언제든지 제가 수원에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예, 그럼 지금부터 겉가서 함께 보시죠. 예, 정면에서 좀 봐준대요. 와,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하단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정말 깨끗하죠. 뭐 돌빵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자, 라이트 뭐 이런 거 단점을 한번 찾아봐야죠. 자, 이러시고 보시는 거죠. 휠 상태. 야, 이 상태로 깔끔. 뭐 이 차의 단점을 찾는 게 더 웃긴 차겠죠. 예, 이 정도 식으로 차 관리 상태 너무 잘 돼 있고, 측면 쪽도 이렇게 보시면, 아, 차 상태, 야, 진짜 이렇게 제가 타봐도 정말 멋있는 차 이런 것 같습니다. 자, 보이시는 것처럼 차 관리 정말 잘 돼 있고요. 예, 측면 쪽도 이렇게 보시면 정말 차라는 게, 야, 이렇게 이쁩니다. 네, 이렇게 측면에 이렇게 보시면, 아, 차가, 자, 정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흠잡을 데가 없겠죠. 가격대가 워낙에 고급 뭐 비싼 차고요. 예, 그러시기 때문에 엔진은, 예, 잘 들리실지 모르겠지만, 예, 측면 쪽에 돌방이 있는지 없는지, 자, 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는 이 정도로 깔끔하게 너무나 잘 돼 있고요. 타이어 휠 상태도, 자, 측면 상태도 보시는 그대로 관리 잘 돼 있습니다. 네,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, 야, 이제 뒤쪽에 이제 그 하부 쪽에도 이렇게 항상 이렇게 얘기하시는데, 예, 차라는 게 뭐 소리 잘 들리실 거예요.
자, 이 정도로. 자, 보시고, 자, 전반적으로, 자, 포르쉐 718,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자, 까짐 전혀 1도 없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천장 상태도, 예, 관리 상태, 예. 자, 이뻐요. 네, 보시는 것처럼 넓지 않은 넓은 뭐 짐 싣고 다니시기에는 정말 좋고요. 보시는 것처럼 이게 차의 예술이죠. 이 정도로 관리 상태. 자, 측면 쪽도 이렇게 보시면, 예, 이렇게 관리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수납 공간 역시도, 자, 흠집 찾기가 힘든 차량. 자, 좋습니다. 자, 요 맛이겠죠, 요 맛. 요렇게. 자, 보시면, 예, 천장 열고 아무것도 없이, 야, 보시면 가지시트 상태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 자, 뭐라고 얘기해, 전동 이렇게 보시면, 네, 이렇게 가지시트 상태는 정말 깨끗해요. 누가 타시거나 이런 거 전혀 없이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돼 있고요. 자, 이렇게 포르쉐, 네, 뭐 있을 건 다 있는 하이패스까지 여기다, 보이시죠? 하이패스 장착이 다 돼 있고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하고요. 자, 이렇게 수납 공간까지도 깔끔하게. 자, 내부 상태 이렇게 천장 상태까지도 이렇게 보여드리면, 네, 이 정도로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도어 쪽에 뭐 접이식 백밀러 뭐 이런 거 없는 거 없고요. 자, 오토 이렇게 보시면 키 두 개 있는 거 보시죠? 비싸요. 자, 보시면 트렁크 본넷, 그리고 안쪽까지도 이런 거는 살짝에 이거 사용감은 좀 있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. 가지시트 상태도 요거는, 네, 저희 쪽에 하시면 복원해 드리는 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. 그 전반적인 천장 상태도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, 네, 이렇게 불 잘 들어오고요. 또 향긋한 향수 냄새까지 잘 나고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13만 7,627km 딱 보이시고요. 자, 핸들 상태. 야, 정말 핸들은 예술 뭐 그런 거 없죠. 가지고 다니는 것처럼 페이스리프트 버튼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. 자, 전반적으로, 네, 기계식 아닌 뭐 전자식이라 그래야 될까요? 이렇게 옵션 상태가 너무 많고요. 자, 열선 통풍. 자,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고요. 보시는 그대로. 자, 보시면 앞에 또 이렇게. 자, 그리고 후방 카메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후방 카메라, 센서까지도 이렇게. 자, 이건 번호판 때문에, 이거 번호판 저희가 이렇게 붙여놔서 그렇게 되는 거고요. 네, 차 상태는 너무나 깔끔하게 잘 돼 있습니다. 아, 이게 오픈카의 매력이죠. 자, 보시면, 이런 게. 자, 보이시나요? 자, 이렇게 오픈.
이 차의 매력은 달리는 맛이겠죠. 아, 정말 차 좋습니다. 오픈되는 거 자동이다 보니까 그리고 자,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. 전반적으로 시야각들도 이렇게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앞쪽에 보시면 이야, 이 수납, 그 영화에서 보면은 그 여자분들 미녀분들 나오시잖아요. 뭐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포르쉐, 이야, 보시는 것처럼 인기 정말 많은 차량이고요. 예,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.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희 전화 주시면 되세요. 틈이 없어요, 틈이. 보시는 것처럼. 네, 이렇게 보신 것처럼 차 정말 이쁘죠. 인기도 정말 많죠. 자, 시세 대비 같은 차 쭉 이렇게 보시고 같은 옵션에 쫙 이렇게 보시면 시세보다 몇백은 더 마이너스 됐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요. 자, 이 차의 장점은 또 연장을 해놨기 때문에 AS 정식 센터에 가셔서 올해 12월까지 아직도 뭐 짱짱하죠. 그냥 가셔서 점검 한번 싹 받으시고요. 자, 정말 메리트도 많고 좋은 차량입니다. 예. 저희가 이제 시세 대비도 저렴하고 보시면 흰색에 오픈 잘 돼 있고 관리 상태 너무나 AS까지 다 되기 때문에 시세적인 부분도 다 비교해 보시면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이 차 사실 때 어디로 오신다고요? 수원, 전수, 아, 참, 제원정보 다시 한번 딱 올려드리고요. 자, 제시금액 제가 여기다 이렇게 딱 올려드리잖아요. 제시금액 딱 올려드리니까 마음에 드시면 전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 차 보러 오실 때 어디로 오시냐고요? 수원으로 오시면 되시고요. 자, 그리고 지금 가지고 계신 차 뭐 이 차랑 바꿔 가셔야 되는데 이 차를 파셔야 되고 뭐 다 여기저기 다 알아보시고 맨 마지막에 저한테 딱 전화를 주시면 제가 다른 분보다 조금이라도 더 전국 어디든 더 가서 조금이라도 더 드리니까 부담 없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. 언제나 이렇게 좋은 차, 이제 멋진 차 이렇게 항상 소식해드리려 노력하는 자, 1942 중고차 김광준 실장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.